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봄에 남대문 시장 대도 수입상가 D동 지하 예인에서 촬영한 영상 기억하시죠? 이제 가을이 다가오고 플리츠 가을 신상품이 출시되었다고 합니다. 다양한 스타일의 신상 아이템들이 가득하니 친구분들과 함께 오셔서 멋진 가을 패션을 찾아보시길 추천합니다. 시장 나오시기 전에 저희와 함께 신상 구경 먼저 하러 가실까요? 유튜브 영상 보고 오셨다면 특별 할인 해준다고 하니 적극 활용하세요.
지금 이제 막 가을 신상품이 나오기 시작한다 그래갖고 어떤 게 나왔어요, 사장님?
지금 이게 가을 신상품인데 투피스처럼 보이는데 하나예요.
예. 어, 투피스인 줄 알았는데.
붙은 거예요.
어머나.
너무 매력 있어요.
진짜 그러네.
예, 네.
편하네. 이거 하나만 입으면, 어,
그리고 예, 텐션도 좋고 사이즈는 뭐 칠칠팔팔 다 커버가 되고 너무 멋스러워.
어,
여기도 엣지 있게 귀엽게 이런 스타일로 나오고 칼라는 블랙, 회색, 카멜색, 민트색 이렇게 네 가지.
어, 요, 아, 같은 디자인이구나.
검정도 있고 회색도 있어요. 너무 이뻐요.
편한 것 같아. 그냥 하나만 입으면 딱 정장 차려 입은 게 되는 거지.
투피스
이거 가격이 어떻게 돼요, 사장님?
칠만 원대.
칠만 원대래요.
음. 유튜브 보고 오시는 분들은 조금 디씨 가능합니다. 이렇게 가려져 있는데도
네.
지금 이렇게 분들은 정장 스타일로 안에 이렇게 나시 원피스예요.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 어, 예, 블랙도 있고 이 색깔이 있는데 정장용으로 너무 좋아.
아, 나시. 네.
굉장히 고급스럽죠?
예, 이거는 자켓이죠.
예, 예, 예.
그리고 여기 주머니도 있고, 굉장히 요 원피스 자체는 굉장히 날씬해 보일 것 같아요.
음.
요 하나만 입어도 요,
입으면 예, 예, 날씬해 보이고 이뻐요.
나갈 때는 요거 하나 걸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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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점잖고 깔끔한. 음, 얼마예요, 사장님? 가격이?
가격이 세트에 십오만 원인데 유튜브 보고 오시는 분들은 특별 혜택 드립니다.
예.
예, 예, 예.
아, 좀 사장님이 <laughs> 생각해 주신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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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요거 너무 멋있죠.
어, 제가 거의 무릎 위까지 오는데, 사장님?
바바리 스타일인데
어, 봐봐, 어, 어.
이 주름이 굉장히 독특하죠. 예, 독특해서 예, 예.
그러니까 못 보던 거야.
새로 신상인데 블랙하고 회색하고 이 칼라인데 이 칼라도 가을 색상으로 너무 멋스러워.
예. 잠깐만, 여기, 여기, 이렇게 하면.
제가 여기 걸어볼게.
자. 근데 그 카라가 사장님 저는 어떻게 되는 건지.
카라가 뭐 틀려 독특해요.
예.
다른 거보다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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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냥 늘어, 이렇게, 이렇게 아,
입으시면 자연스럽게 되게 카라는 이런 식으로 됐어요.
아, 약간,
그래서 체격 있으신 분들도 가능하고, 입으면 이게 입체적으로 돼 있어서 입으면 올록볼록 막 이렇게 돼갖고 멋스럽잖아요.
어, 체격이, 어, 입체감이 나. 어, 올록볼록. 어.
이렇게 돼 있어갖고, 예.
멋스럽고, 그러다 보니까 더 날씬해 보일 수가 있지.
예, 날씬해 보이고 이뻐요, 아주.
예, 체격이 크신 분이 입어도 날씬해 보일 수 있어.
네네. 예.
색이 그러면 요거는 어떤 게 있어요, 사장님?
이거는 블랙하고 회색.
예, 바바리.
이거 구만 팔천 원. 이거는 이제 틀려요.
요게 같은 게 아니고, 아, 이거는 짧은 거구나.
이거는 잠바. 응.
어, 여기 또, 어, 시보리가 있네.
시보리가 있어갖고 그냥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 이거는 연세 드신 분들, 키 작으신 분들도 아주 편안한 스타일로 입으실 수 있게 색깔 너무 예뻐요.
아, 예. 아, 이거 오픈해도 되고, 잠가도 되고.
그럼요. 잠궈도 되고 오픈해도 되고.
어, 이것도 이쁘다.
예, 색깔 너무 예뻐요.
색깔이 참 이쁘네.
예, 예. 그것도 블랙하고 그 색깔 있고, 뭐 연보라도 있고 그런데 이 컬러하고 블랙이 제일 잘 나가.
응. 어, 요 색깔이 참 이쁘다. 그 반응이 좋아요.
반응이 좋아요. 예.
어, 색이 참 이쁘게 나왔다.
저는 그냥 박리다매로 싸게 드려요.
근데
이거는 칠만 팔천 원.
이거 완전히 정장인데, 응, 진짜.
신상 너무 예쁘죠? 투피스예요, 이거는. 음.
어, 이쁘네.
안에 나시 원피스에다 투피스 블링블링 해갖고 굉장히 엣지 있어 보이고 엘레강스 하면서도 옷이 너무 고급스러워.
네. 어, 이쁘네. 요, 요 아래도 이렇게 돼 있어.
요거, 예.
아래도.
너무 예쁘죠. 음.
응? 요게, 요 안에는 이렇게 나시 원피스인데, 요 하나만 입어도 되고, 잠가도 되고, 이렇게 걸쳐도 되고.
음.
진짜 한 벌이네.
예.
완전, 음, 세트네.
이렇게 세트인데 너무 멋있죠.
이쁘다. 색이 어떤 게 있어요?
아, 블랙하고 보라 두 가지예요.
아, 이거, 어, 블랙하고 보라.
예, 예. 예, 예.
요게 진짜 좀 색다르네.
예, 예. 색다르죠.
예.
독특하니.
예, 요런 거 처음 봤어요.
예, 처음 선보이는 거예요.
예, 굉장히 여성스럽다.
음, 예.
블랙도 이쁠 것 같아.
이것도 십만 원 선.
십만 원입니다.
가격 절충은 가능하고요.
예, 예.
신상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그 더운데 신상이 그래도 많이 나왔네요.
음, 그러니까.
가을이 되니까 이런 그린이 참 이쁘다.
예, 가을 색깔로, 예, 그린이 엄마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색이에요.
예. 어.
빗살 모양으로 독특하게 생겨갖고 약간 나그랑 스타일이라 체격 있는 엄마들 팔팔, 구구, 백까지도 다 가능해요.
예. 예. 어, 백화점도.
예, 예, 예.
예. 어, 그래, 이쁘다.
입으면 날씬해 보이고.
어. 그린색이 참 이쁘네.
이렇게 칼라 세 가지예요. 예.
예. 컬러는 여기, 요 카멜, 블랙.
음, 음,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요렇게. 예. 요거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 돼요, 사장님?
제가 사만 팔천 원.
옷에 가성비가 있는 옷이야.
가성비 끝판왕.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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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너무 좋아하시지.
엄마들이 입기에 편하게 활용도는 많은데 가격도 좋고.
예, 예, 예. 네네.
아, 요런 추리닝도 나오네. 플리츠로. 바지는 요렇게 여기 밴드로 돼 있고 옆에 선도 있네요.
음. 음.
흰, 흰색으로 선이 들어가서 이쁘고, 주머니 있고, 어, 뒤에는 요렇게 돼 있고, 그래서 요건 추리닝 바지로 뭐 어디 산책 갈 때, 운동 갈 때, 응, 네.
주머니 있고, 예, 운동하고 이러실 때 너무 좋아요. 추리닝으로 한 벌 세트인데, 예,
음. 위에는, 위에도, 어, 이 소매가 이쁜데요, 사장님?
예,
여기는 요렇게 했다가 여기 좀 봉긋하게 이렇게 벌어지는 꽃봉오리처럼.
예. 그리고 여기 끈 있는데도 이렇게 비즈가 있어 갖고 좀 색다르게 화려한 맛이 있으면서 요즘 또 이제 젊은 세대들은 이런 추리닝 패션이 유행하고 있거든요.
음. 아, 음, 화려하네, 진짜. 음, 여기 소매도 또 이렇게 라인이 요 아래 바지처럼 똑같이 세트로 들어가 있네.
예. 음, 예. 세트로 이렇게 라인, 라인이, 예.
라인이 들어가 있어. 이렇게 이, 이 한 벌 입는 거지.
음, 이렇게.
그리고 뒤에 모자 요런 느낌이야. 예, 요거 한 벌 얼마예요, 사장님?
이것도 컬러가 블랙하고 카멜 색깔하고 세 가지예요.
어.
세 가지.
아, 블랙 있고 카멜 있고 요 핑크 있고.
예, 예, 예. 예, 인디 핑크.
예.
구만 원에서 십만 원 선.
아, 이쁘다. 그리고 이게 굉장히 톡톡해요.
예, 겨울에 입기도 좋아요.
예, 예.
예.
지금 사셔갖고, 예.
한겨울에도 안에다 레깅스 입고 입으셔도, 예, 예, 예.
아, 레깅스 입고 그러면 되겠다. 이거 이게 <laughs> 이렇게 되는데.
예, 예. 그러면 <laughs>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예.
어, 이거, 이것도 되게 실용적이네.
예. 음, 겨울까지 다 입으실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거는.
어, 이것도 실용적이고 괜찮네.
예, 예. 예. 안에 반팔 티셔츠하고 가디건 세트예요. 이렇게.
반팔이에요. 요거 가디건, 요거 가디건이. 이거는 그렇게 길진 않고 딱 그냥 보통
요거 가을 신상으로 나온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 칼라.
색이 요렇게. <laughs> 사장님 이거 이쁘네.
이거 너무 이쁘죠?
응, 이거 이쁘다.
이거 데님 스타일 청 원피스인데 입으면 젊어 보이면서 이거 끈은 옆으로 묶어도 되고 뭐 앞으로 해도 되고 연출하시기 나름이고요.
응. 네. 음.
입으면 굉장히 멋스러워요.
그러니까 딱 보는 순간 이뻐.
이것도. 예, 예, 예. 예, 예. <laughs> 블랙하고 이 색하고 있고.
<laughs> 아, 블랙도 이쁘겠는데 여기 이렇게 단추가 양쪽으로 있어서 굉장히 캐주얼해 보이고, 카라 여기 이런 데도 이런 스티치가 다 들어갔네요.
예. 예, 예. 예. 음. 네네.
응, 그리고 벨트도 있고, 요 아래, 아래는 이렇게 또 흰색으로 컬러가 들어가 있네.
예. 음.
이거 봐봐. 야, 이렇게 늘어나.
품도 넉넉합니다.
어, 날씬하신 분들은 날씬해서 이쁘고, 체격 있으신 분들은 또 더 날씬해 보이고.
그거는. 예, 예. 예. 아, 조끼.
예. 아, 조끼도 엄마들이 되게 선호해요.
조끼를 엄청 조끼 선호해요.
예. 아, 이쁘다, 빨간색.
체형 커버하기도 좋고, 칼라 다섯 가지인데, 겨울이라, 이제 가을 겨울에는 빨강도
어, 체형 커버 하는데. 자, 요거 잘, 자, 요, 컬러는 같은 건데 연회색, 여긴 블랙, 여기는 요 조끼는 얼마예요, 사장님?
뭐 오만 원대, 예, 예, 예.
오만 원대래요.
오만 오천 원.
아, 여기도 디테일이 있네.
음.
이렇게.
디테일이 있어요. 예.
음, 이렇게.
이렇게.
음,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하면서 약간 또 사선 느낌이 있어서 괜찮네.
음. 음. 그리고 일 탄 때 이거 후드 잠바 인기 엄청 많았거든요.
예. 예. 어, 그랬구나.
근데 요번에 이거, 예, 예, 요거 신상 새로 들어온 거예요.
다른 색깔인데, 이거는? 아, 여기. 근데, 아, 요 지퍼로 돼 있고, 요런 것도 굉장히 어디 놀러 나갈 때, 이제 가을 되면 <laughs> 단풍 구경 가지 않수? 그럴 때 이게 바람막이 겸 가디건 겸 뭐 이렇게 입기 참 좋은 그런 아이템이지.
네, 최고예요. 예. 음. 네. 도 좋아요. 예.
여름에 뭐 이렇게 에어컨 있을 때 그럴 때 또 걸치기도 좋고.
예.
그 후드예요. 여기가 후드라 야외 나갈 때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칼라는 사장님 어떤 게 있어요?
지금 이 칼라 있고, 이 무늬로는 요 두 가지 칼라, 그리고 요것도 새로 들어온 거예요.
음, 요렇게 있어요. 요 밝은 칼라. 이렇게.
이렇게, 음.
요거 봐. 요게 같은 요렇게 네이비하고 오렌지하고 요렇게 같은 패턴에 이렇게 있네.
음.
아, 요 오렌지 요것도 이쁜 것 같아요.
그럼요. 이거는 누-, 누구나 한 개쯤은 갖고 있으면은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에요.
화사하게. 응.
어디 여행 다닐 때도 좋고, 뭐 바람막이 겸 사계절 입으실 수 있는 거.
그렇지. 그렇지. 그럼 뭐 이렇게 뭐 둘둘 말아갖고 넣어갖고 다니기도 좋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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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구김 없어서 너무 좋아요.
요런 거 좋지. 활용하기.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뒤에는, 뒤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요번 여름 휴가 때 이거 입고 갔는데 너무 예쁘더라고.
예.
까만 바지에다가 너무 예뻐.
아, 음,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사진도 잘 나오고. 음.
이런 느낌이다. 응? 응.
나염 후드 잠바 칠만 원인데, 예.
칠만 원대래요.
가격 조정 조금 가능해요.
예. 근데 오시면은 사장님이 잘해주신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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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가격 조절 가능합니다. 일탄 때 엄청 인기 있었던 샤넬 스타일 투피스인데, 계절이 이제 가을로 돌아오니까 블랙, 찐 베이지, 그리고 차콜 그레이가 있어요.
아, 샤넬. 예.
우선 이제 샘플로 요거 찐 베이지 들어왔고,
아, 샤넬 스타일 투피스죠?
음.
피스야. 이렇게.
음, 음.
자, 이렇게. 내가 빼줄게. 요 나시 원피스 이렇게 입고 자켓을 하면은 요 투피스는 세트에 어- 얼마예요, 사장님? 요것도 이쁘다.
세트에 구만 원인데 가격 조절 가능해요.
요거는 어떻게 되는 거죠, 사장님? 요거 굉장히 특이한 디- 디자인이.
자켓인데요.
예.
이렇게 블링 블링 소매랑 이렇게 뒤에도
그러니까 뒤에도 이렇게 돼.
입었을 때 굉장히 멋스러워요. 그리고 예, 예, 예.
가로선 있고 세로선 있고 가로선 있고.
예.
어, 굉장히 특이하네, 디자인이.
예. 특이하고 입으면 굉장히 날씬해 보여요. 이 디자인이.
아,
날씬해 보이고 너무 예뻐.
카라는 이렇게 넓은 카라고.
예, 예. 이렇게 그냥 이게 중요하지.
요거, 요건 자켓이야.
예. 자켓이 블랙하고 이거 차콜 그레이하고 이게, 이게 블랙 아니에요.
예. 예. 요게 블랙 아니에요?
블랙은 따로 있어요.
어머, 저는 이게 블랙인 줄 알았어.
블랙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아, 이게 차콜이구나.
음, 음.
차콜 그레이고.
블랙 같이 있으면 비교되죠. 예.
예.
이게 블랙인 줄 알아요. 예.
저는 블랙인 줄 알았어.
예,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 가디건이 간절기에 입기 너무 좋아요. 요거 색깔이 블랙, 핑크, 남색 이렇게 날개 가디건이라 그래서 간절기에 입기 너무 좋아요.
아, 이쪽에 살 색은, 아,
예.
요게 가디건이고, 그렇게 아주 두툼하지도 않고, 요거는 이제 색은 아주 뭐 골고루 다 있다는 거죠. 여러 색이, 사장님.
이거 보여드리면 돼요.
음. 심플한 가디건이지.
예.
기본 가디건이라 뭐 어디에 활용하기 좋은 거지.
투피스, 뭐 바지에도 다 잘 어울려요.
아, 바지.
예. 이거는 하나 사신 분들은 이뻐갖고 또 깔별로 재구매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아, 그러니까 블랙에 이렇게 해놓으니까 괜찮네.
음. 색깔별로 재구매를 많이 하시니까 베이지, 연베이지, 블랙, 핑크, 남색 이렇게 있어요.
예. 이건 베이지? 예. 예, 요렇게 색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
예, 예, 예. 음.
같은 디자인에. 그러니까 요거까지.
그냥 무난하게 입기 좋아요.
예.
예, 예.
예.
간절기용 바바리 너무 이쁘죠?
어, 어, 요거는 정말 무슨 정장 옷 같으네요.
귀엽죠? 예, 예. 바, 바바리인데 쇼트 스타일이고 신, 어, 심플하게 라운드라 그냥 뭐 청바지에도 어울리고 아무데나 다 잘 어울려요.
예? 예. 아, 숏. 예. 아, 여기가 조금 이렇게, 그러니까는 여기 뭐라 그랬죠?
예, 예, 예. 예. 예.
여기를 하- 좀 도톰하게 끝에를 한번 이렇게, 예, 밑에를 하고, 예, 옷이 핏이 생기니까, 그쵸?
그건 이제 밑에는 이제, 예, 마무리를 그렇게 해야지 옷이 살아나니까. 예. 예, 예.
또 여기 소매는 요렇게 또 시보리로 이렇게 돼 있고, 이런 데도 이렇게 다 넣어서, 예.
음. 블랙하고 아이보리하고 두 가지.
아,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가는 주름이었다가 넓은 주름이라 하니까 이쁘, 이렇게 퍼지는 느낌이 나겠는데, 입으면? 그쵸? 그래서 더 이쁘겠는데.
블랙이 있어요. 여기 블랙, 블랙하고 아이보리.
내가
요것도 굉장히 멋스, 멋쟁이 옷인데. 예, 예.
이게 티셔츠예요. 티셔츠인데 이제 안에다가 티 입고 가디건 걸친 것처럼 이렇게 날개처럼 이렇게 있는데 한 개예요.
아, 이것도, 어, 이것도 한 벌이구나.
예, 예. 한 개인데 두 개 입은 효과를 나타내 갖고 굉장히 멋스러워요.
어, 그렇지.
밑에 블랙하고 요 베이지하고 같이 매치해서 입으셔도 멋쟁이 소리 많이 들어요.
바지 입었잖아.
피치오 주름인데 누가 입어도 멋스러워요. 사이즈도 좋고.
이런, 이런 느낌이지. 자, 블랙 바지에 입는다 그래 봐봐.
예. 음.
이 뒷모습은 요래요.
음.
아, 이거 키 크시고 좀 하신 분들이 입으면 멋스러울 것 같은데.
굉장히 멋있어요.
예, 멋스러울 옷이야.
예.
요 가운데도 또 요렇게 뭔가 있네. 음, 요런 것도 요렇게. 아, 요 밑에 단도 요렇게 처리가 돼 있구나.
아니, 단 처리가 돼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붙은 거예요, 이렇게.
응, 같이. 응, 응. 어머, 붙은 거야?
예, 하나예요, 하나. 하나인데 두 개 입은 것 같은 효과.
아, 아, 요게 뒷부분이구나.
티 입고 가디건 걸친 효과. 예, 예.
이거 뒷판이구나.
이게 하나예요. 너무 재밌죠, 옷이.
이게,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예, 예.
나, 저는 이렇게 뒷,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예, 예.
요 단추 있는, 음, 셔츠형 블라우스구나.
브라우스. 예, 예.
예.
차이나, 차이나 스타일 브라우스인데 입으면 심플하면서
아, 어, 이것도 이쁘네요.
뭐 직장인들도 괜찮고 엄마들도 굉장히 좋아하세요.
예. 여기, 여기가 차, 요 카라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주머니까지 있어서 밋밋하지 않고, 예.
예. 약간 차이나 카라.
셔츠형이라 만약에 이거 오픈도 가능하고,
예, 예. 오픈 가능하고 치마 바지 다 잘 맞아요.
음, 요거는 가, 같은 디자인에 여기 민트색이고, 여기, 예, 요거는 블랙, 요렇게 네 가지네.
예. 예. 연베이지, 베이지.
블랙, 베이지, 연베이지, 민트. 요거는, 어, 요것도 괜찮겠어요.
이것도 인기 많아요. 예, 예. 인기 좋아요. 롱 바바리. 가을에 멋쟁이들 하나씩 갖고 있으면 너무 좋은 아이템이에요.
하나지?
예.
뭐 외출하는데 걱정이 없지.
예. 아이보리, 블랙 이렇게 두 가지인데, 예, 예.
예. 아, 아이보리, 여기 블랙. 그러니까
거기다 스카프만 좀 화려한 거 하나 해주시면은 가을 멋쟁이로 거듭날 수 있는 진짜 핫한 아이템.
음, 블루면, 예. 아, 괜찮려나? 됐나, 카라가?
아니,
아, 자, 이렇게 늘, 늘어뜨려도 되고.
음. 색깔이 끝내주잖아.
어, 이제 이쁘겠다.
예.
그치? 괜찮지? 가을에. 됐죠? 이, 이 정도면 됐지? 예.
멋스러워.
이런 느낌. 그치?
어, 요거는 가격대가 좀 나갈 것 같은데, 농이라.
이거, 예. 그냥 오시면 다 싸게 드려요.
싸게 주시는데?
<laughs> 십만 원대에서 그냥 싸게.
<laughs> 오, 십만 원대래.
예.
이거 비, 비쌀 것 같은데, 농이라.
예. 예.
어. 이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예, 예.
영상, 영상 보고 오시는 분들은 다 혜택 드려요. 좀씩 디시 해드리니까.
어, 많이, 이거, 예.
예. 골지 이것도 무난하게 걸치기 너무 좋아.
이 농은 아니고 딱 기본이죠?
예, 예. 하프 스타일인데, 예, 가을에 딱 입기 좋아요.
예. 그냥 기본,
안에 티 하나 입고, 예.
음. 선생님 색은 어떤 게 있어요?
블랙하고 그 색깔.
아, 블랙하고.
그게 연 카키예요.
자, 뒤에를 보여드려.
붉은 주름이 꾸준히 인기 있어요.
음.
지금 몇 년째 꾸준히.
아, 붉은 주름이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음.
네,
블랙하고 이거 두 가지인데,
비슷해.
분위기는 샤넬 분위기인데, 아까 그거는 카라가 있어요.
예. 아, 카라가 있었고.
카라가 있고 이거는 라운드예요.
아, 라운드구나.
네네.
근데,
그리고 안에 원피스가 약간 목이 하이넥으로, 반 하이넥으로 올라온 거.
어, 아, 약간 올라오는구나.
네네네.
나시 원피스네.
예, 나시, 약간 캡소매.
예.
예, 예.
캡섬에 원피스가 있고, 겉에는 자켓이고.
음.
음.
예복 아,
결혼식 같은 데 갈 거, 가야 될 것 같아.
좀 정장 스타일로, 예.
응, 정장 스타일로. 요건 색은 한 가지예요?
괜찮아요. 예. 블랙하고 그 색깔. 세트에 뭐 십만 원 정도.
십만 원 선이래요.
이렇게 싸.
자, 요거 이쁘다.
배색 티인데 이쁘죠?
어, 이거 마음에 드네요.
예, 예.
이거 참 이쁘다.
음.
이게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냥 단색 하나 있는 것보다.
네네. 배색이, 색깔 배색이 잘 됐어요.
응.
가을 색깔로 볼 수 있어요.
응, 예. 벌써 가을께 더 마음에, 예, 들어와요.
예. 예. 가을 분위기가 막 나죠. 예.
가을께 더 좋아 보이네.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 색은 어떤 색이 있어요?
예. 예. 블랙 있고,
이쁘지, 색이? 얌전하고 웬만한 자리는 다 괜찮을 것 같잖아. 점잖아 보이고. 아, 요거 이쁘다.
아이보리하고 핑크 배색.
아, 사장님 이 옷이 참 이쁘네. 참 이뻐요.
음.
더 화사하고 핑크도 들어가고 하나고 들어가고.
사이즈가 원 사이즈니까. 네네.
주름 옷인데 뭐 웬만하면.
예. 팔팔 구구 뭐 백까지도 다 입어요.
자, 어, 요거는 요것대로 깔끔하고 이쁘네.
예.
블랙은.
네.
블랙 이쁘지?
세련됐죠.
어.
블랙하고 회색이 색깔 대비가 끝내주는 색이잖아.
응. 아, 요거 이쁘네.
예.
아, 정말 이거 마음에 든다.
아주 멋스러워. <laughs> 단추도, 단추도 귀여워요.
어, 단추도 딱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가 돼갖고 괜찮아.
포인트. 음.
응.
이거 되게 좋다.
음.
아.
그냥 가을에 티 막 입기 좋아요. 예.
소매가 한 칠 부 정도 되죠, 사장님?
예, 칠 부예요. 예.
아, 칠 부 정도 내려오고.
칠 부.
요거는 어느 정도 선이에요?
이것도 뭐 한 사만 팔천 원. 저희 봄에 찍고 이거 엄청 나갔어요.
네.
이거.
어,
근데 색깔은 이제 여러 가지 있으니까 이것도 봄에 블랙, 핑크, 초록, 베이지, 검정, 초록.
네. 그거는 색이 어떤 게 있어요, 사장님?
초록 색깔 한번 찍어볼까요?
예, 초록, 그쵸?
약간, 약간 나그랑 스타일.
사장님 라운드인데, 요거는 이제 이렇게, 예, 요건 스카프 해 놓으신 거고, 이렇게.
예. 예. 단추 다 잠그고 입어도 아주 세련된 게 예뻐요.
어. 블랙 바지 같은 데다가 이렇게 해도, 가을에.
블랙 바지하고 입으면 제일 예뻐요, 초록색은.
음, 음.
이것도 뭐 칠만, 아니요, 이건
아니, 사만 원. 비싸, 이게 더.
이거 우리 이 겨자색 계속 다 육만 오천 원 이렇게 드렸어.
예. 아, 육만 오천 원.
예.
아, 잘 모르겠다. 나 이게 더 비싼 것 같은데.
어떻게, 아니, 골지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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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골지가 더 비싼 거예요? 저는 이게 비싸 보이는데 왜 그러나 그랬더니.
아, 이게 입으면은 굉장히 예뻐, 품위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아, 그, 그 느낌이 있구나.
예, 느낌이 틀려요.
아, 예, 이 심플하고 괜찮지.
예. 음, 이거 안에 나시하고 자크 집업인데 나시하고 세트 이것도 아주 세련된 언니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예. 괜찮지, 이것도. 날씬해 보이고, 그러니까는 단추가 아니라 집업이라 좀 젊어 보일 것 같죠?
예, 예, 젊어 보이고, 예.
예. 그 안에는 이렇게 나시 주머니도 있는 거예요?
네네, 주머니, 예, 이렇게.
아, 주머니가 있는 거. 아, 있구나. 주머니도 있고, 그러니까, 어, 괜찮겠네, 이거.
음.
이것도 활용하기 좋겠네.
네네.
그 청바지 같은 데다가 걸쳐도 괜찮고.
네네. 예. 스커트하고 입어도 이쁘고.
예.
예.
또 활용도가 높을 것 같다.
예.
어머, 이거 이쁘다. 가볍고 좋다.
여행 다닐 때 최고예요.
어, 어머, 이거 좋다.
너무 좋아.
아, 이거 좋아. 이렇게. 이렇게 그 안에는 뭐 이렇게 또 있고.
음.
뭐 플리츠니까.
뭐, 지갑 끈 조절 가능해요.
이 끈도 뭐 조절이, 죠? 예. 사이즈에 맞춰서.
끈 조절 가능하고요. 저도 매, 여행 다닐 때 매봤는데 너무 좋아.
어.
핸드폰, 지갑, 여권 요 정도는 아주 중요한 거는 내가 내 몸에 착 붙여갖고 여행 <laughs> 다니기 최고예요.
예.
이렇게 세 가지 칼라.
아, 색깔, 색깔. 봐봐. 색깔도 뭐 기본색이니까 이쁘지.
예.
요거는 뭐 블랙이니까 뭐, 어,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거고.
블랙은 기본. 음.
음, 이렇게. 자, 요 가방은 얼마예요, 사장님?
육만 원.
육만 원대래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